자, 이렇게 이탈 리스크를 계산했습니다. A 집단의 266명의 고객 중에 만약에 5%의 고객이 우리를 떠난다 라고 하면 그때 우리에게 예상되는 손실은 약 966만 원 정도다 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칸도 모두 채우면 되겠네요. 같이 채워보실까요? 그러면은 이것을 채우기 핸들로 쭉 늘리고 또 쭉 늘려보니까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굉장히 다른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966만 원 정도, 5%가 떠났을 때 966만 원의 손실이 예상되는데 30%면 훨씬 많은 사람이 떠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때 예상되는 리스크는 달랑 2174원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수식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때 참조해야 하는 것이 이탈 리스크, 네, 여기 이탈 리스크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여기 30%를 참조해야 할 것 같은데 보니까 굉장히 엉뚱하게도 전혀 엉뚱하게 바로 옆 칸을 참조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옆 칸을 이렇게 참조해서 실제 계산이 이루어져 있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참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원하던 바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채우기 핸들로 이렇게 입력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가 이것을 조정해 주기 위해서 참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참조를 사용할 때 지금 보시면 이 셀에 들어가는 수식은 E6번 셀 곱하기 F5번 셀을 사용합니다. E6번 셀 곱하기 F5번 셀을 사용하는데 지금 우리는 이탈률의 퍼센트가 옆으로 예를 들어서 5번 행에 있는데 5번 행에 있는 값이 이렇게 옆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참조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탈률을 의미하는 F5번 셀이라고 하는 것은 5번 행은 유지되면서 F5, G5, H5 이렇게 바뀌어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5번 셀 앞에 여기 앞에 이렇게 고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6번 셀에는 이탈 리스크를 계산해주는 E6번, E7번, E8번 이렇게 아래로 참조하면서 나가야 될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은 유지되고 6, 7, 8 바뀌어 나가야겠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이 앞에 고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대적 참조인 거죠. 우리는 앞에 영상에서 참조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특정 칸을 잡아주는 절대 참조, 혼합 참조, 상대 참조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는 좀 독특한 열린 참조라고 하는 기능도 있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참조를 바꿔줄까요? 수식에서 E6번 셀이라고 하는 것을 F4키를 눌러서 이 앞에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겠습니다. F4키를 누를 때마다 계속 이 닷 표시는 좀 달러 표시는 바뀌게 되죠. F5번도 이렇게 F4키를 눌러서 적절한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보시는 F6번 셀의 값은 전혀 바뀐 것이 없지만 이제 이것을 채우기 핸들을 가지고 이렇게 끌어가 보고, 아, 네, 금액이 멀쩡한 것 같죠? 이렇게 끌어가 보시면 우리가 원했던 그대로 정상적인 값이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이탈리스크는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을까? 우리는 이 금액이 어느 정도 손실인 걸까? 가늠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데이터 값을 볼 때 이렇게 큰 값을 다루면 사실상 이 값들 사이에서의 차이를 알아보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이 경우에 우리가 데이터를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서식을 변경해주면 굉장히 편리하죠. 서식을 좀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 값의 표현 서식을 좀 바꿔볼까요? 이 서식을 바꿔줄 칸을 잡아서 위쪽에 보시면 서식을 보겠습니다. 숫자 서식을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다 살펴보았죠? 숫자 표시 방법을 바꾸겠다. 쭉 아래로 바꿔서 내 마음대로 바꾸겠다. 맞춤 숫자 형식을 선택해주고, 맞춤 숫자 형식에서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모양은 이겁니다. 아래쪽에 샘플이 표시되고 있죠. 아래쪽에 샘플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샘플 표시를 따라가려고 해도 지금 현재 너무 단위가 커요. 그래서 이걸 보고 차이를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가 좀 너무 작은 단위는 좀 지워줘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대략적으로 보니까 억원 정도로 표시해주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몇억 원 이 정도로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억 원에 가장 가까운 단위를 만들기 위해서 쉼표를 두 개 붙여서 100만 원 단위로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샘플 0이 사라져 버렸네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걸까? 혼란스럽습니다. 자, 지금 뒤에 쉼표를 두 개 붙이면 우리가 100만 단위 이하 아래에 있는 0 6개는 삭제하겠다 라고 하는 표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앞에 있는 0이라고 하는 것은 100만 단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또 바로 앞에 있는 것은 1000만 단위를 이야기하겠죠. 네, 1000만 단위를 얘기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우리가 점을 찍어주면 이제 그리고 앞쪽에 있는 쉼표를 지워주면 우리는 몇억 원, 몇 점, 소수점 아래 얼마 라는 방식으로 억 원을 표시할 수 있게 됩니다. 값이 억 원으로 서식이 표현되는 거니까 큰 따옴표에서 억 원이다 라고 한번 적어줄까요? 이 데이터 값을 이렇게 몇억 원이다 라고 적어줘 보겠습니다. 조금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샵을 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적용하시면 자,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표현되었던 그러한 데이터들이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등급 고객의 5% 정도를 우리가 잃어버린다 라고 가정하면 5%의 고객이 우리를 떠난다 라고 가정하면 우리가 입을 손실은 약 0.1억 원, 1,000만 원 정도를 우리가 잃어버리게 된다 라는 거죠. 그리고 A등급 고객의 30% 정도가 우리를 떠나면 그때 우리가 입을 손실의 규모는 어느 정도로 예상이 됩니까? 약 5천만 원 정도로 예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는 숫자가 너무 복잡해서 잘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는 A등급 고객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C등급을 보니까 C등급 고객의 5%가 떠나면 약 2.5억 원의 손실을 입게 되고 C등급 고객의 30%가 떠나면 그때 입을 손실은 15억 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우리 사업 규모를 딱 생각할 때 우리가 단골이 소중해, 객단가가 높은 사람이 소중해 라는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는 단골 고객인 A등급, B등급 고객들은 굉장히 우대하고 이 사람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쩌다 한 번씩 거래를 하는, 한 번 정도 거래한, 한 번, 두 번 거래한 이런 C등급 고객에 대해서는 아, 그 사람들은 우리 단골이 아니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라고 판단을 하기에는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아직 우리 비즈니스, 이 데이터 한 13,000건 정도의 데이터를 토대로 볼 때 아직 우리 비즈니스는 이렇게 어쩌다 한 번 사는 일명 뜨내기 손님들, 한 번 사시는 이러한 분들까지도 다 소중히 여기지 않고 단골한테만 집중했다가는 너무 큰 손실을 입을 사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러한 민감도 분석의 수치를 토대로 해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실질적으로 직무에서 하시는 업무도 이러한 형태의 민감도 분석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러한 표를 만들 때 우리는 적절한 참조를 사용해야 되고 외부의 데이터, 다른 시트에 있다거나 하는 이러한 데이터를 적절히 참조하고 이것을 다시 합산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조건부 계산을 동원하고 또 이와 같이 참조하는 셀 위치를, 이 셀의 위치를 참조를 잡아줄 때 적절한 혼합 참조를 사용해 준다거나 또한 데이터가 너무 단위가 크다면 서식을 조절해 준다거나 하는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이와 같이 어떠한 잘 요약된 표를 만들 수가 있고 그것으로부터 뭔가 정말 경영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는 한 번 오는 이 고객들을 아직은 그들을 이 단골로 만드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 거지 소수의 단골 고객에게 집중할 상황은 아니구나 라고 하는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하시면 이러한 인사이트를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스프레드시트가 협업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누구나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은 이것을 보고 본인의 의견을 남기고 또 접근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공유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러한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